지난화.
야, 애들 뚝배기를 집어와서 치면 안 되다. 야, 저 해킹해야 돼. 야, 저 두 개 하나씩 해킹하자.
아직도 누워있는 걸 못 본 하리.
해킹 왜 이렇게 빨리 뒤지는 거야? 못 살려줘? 살려줄 수 있네.
살릴 수도 없는데 살릴 수 있다면 살려보세요.
형들, 형들.
아!
에이, 두 명이서 하기엔 난이도가 좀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. 근데
오씨, 야, 존나 무서워, 존나 무서워, 야. 바로 스킵, 바로 스킵.
재밌어 보여서 샀어.
무서워. 아. 나 정 끄고 올게, 잠깐만. 나 저기 안 보이거든, 일단.
야, 존나 무서워, 어떡해. 아, 나 요즘에
괜찮아, 좀 있으면 빡칠걸?
뭐야, 핸드폰으로 괴담 존나 봐가지고 밤에 잘 때 무서운데.
<laughs> 니네가 보여, 나 지금.
네 명이서 할 때 이렇게 내려가는구나.
나, 아, 팩 같은 거 먹었다고 혼자 쓰지 마라, 진짜로.
어?
핵 뭐 나오는지 애들한테 한번 얘기해주고 한번 써야 돼.
핵?
어, 팩. 그니까 heal pack 같은 거 팀이랑 공유해야 되거든?
어.
근데 꼭 혼자 쓰는 새끼들이 있어. 네 명이 모이면 한 명은 쓰레기라고.
이게 맞지.
5명 아니었어?
아, 5명이야.
저, 이제 네 명이야.
그 이제 현자 디로보님께서 말하신
로딩 누가 안 됐어.
근데, 내가 볼 때 다섯 명 모이면 네 명이 쓰레기야. <laughs>
아까 근데 이거 조심해야 되는 게 진짜 살아났잖아.
어.
처음부터 막 적 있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돼.
약간 뭔가 뭐라 해야 돼.
아, 야, 이 새끼들 죽어.
야, 이거 화면 왜 켜둬, 다, 씨.
아, 전체적으로 게임이 존나 어두워.
근데 후레쉬 키면 걸려. 근데 좀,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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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야, 앞에, 앞에, 앞에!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아, 씨발, 누가.
아이, 뒤에 그거 알려줘. 심장 뛰면 걸리는 거 알려줘.
아, 맞다. 심장 뛰잖아, 아가. 그냥 가만히 있어야 돼.
어디?
그니까 그냥 애들이 반짝반짝 빛나. 그리고 사운드도 심장 소리 같은 게 들리긴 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심장 소리 들린다.
심장 소리? 펄스나의 새끼들아. 딴 거 하죠?
하나 컷. 다 컷, 다 컷, 다 컷. 와도 돼, 와도 돼.
아, 정말 리얼한 좀비 게임 하고 싶었는데 마침 딱 걸렸어, 눈에.
터렛?
털에 태워도 돼.
지뢰 깔았다.
야, 터렛 어떻게 설치해?
그 4번 누르고 2.
바닥 보고 이.
2?
4번 누르고 2.
자, 기다려 해봐.
오케이, 지뢰 각 좋고. 야, 야, 문 연다. 야, 여기 뭐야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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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고!
대기, 대기.
아, 들어와 있어, 들어와 있어, 들어와 있어.
들어와 있어야 돼, 들어와 있어야 돼.
야.
나가지 마.
그래서 한 명이 트롤하면 하는 거야.
진짜 좆됐다.
엔딩 앞까지 갔는데 여기서 나가 있는다, 씨.
자, 한 명당 하나씩만 하면 되네. 개꿀.
이야기 여기 해야지, 여기.
뭐하냐? 처음이니까 봐준다. 아주 그냥.
온다.
아씨. 처음 하는 사람한테 너무한 거 아니에요?
온다. 온다.
야, 이거 까야지, 이런 거.
야, 존나 빨리 쏟아진다, 진짜로. 봐봐.
야, 이 투팩이다, 투팩, 니네.
오케이, 술백 있다. 야, 온다, 온다, 온다.
나온다, 온다, 온다!
아, 이게 사람 많으니까 화력이 장난 아니야.
와, 나 진짜 눈곱 때문에 게임 못하겠어, 미안. 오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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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아, 잠깐.
아니, 그렇게 재밌어?
네, 처음 하니까 일단, 처음 하는 거니까 재밌긴 하지.
죽여!
야, 나 SM14 다 썼다, 씨.
죽여!
야, 와봐, 와봐.
뭐하는 새끼야, 너.
야, 툴 없는 새끼들 와봐.
나.
초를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아?
그, 오른쪽 위에 막 퍼센트 나오잖아.
그, 오른쪽 위에. 보면 지금 깔아놔서 0% 아니야?
끝.
다 컷, 다 컷, 다 컷. 와, 지렸다. 셀레스를
야, 니네가 센트리 깔아놔도 내가 리필해줄 수 있네?
어디?
이거든? 야, 있다, 있다, 멈춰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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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야, 촉수괴물, 촉수괴물.
일단 멈춰요. 야,
아니, 롤창들 다 어디 갔어, 롤창들, 이야기!
뒤졌어.
야, 멈춰봐, 멈춰봐, 멈춰봐.
애들 지금 다 잠수 중이라서 그냥 여기로 다시 왔어.
멈춰봐, 멈춰봐.
나 멈췄지. 야, 촉수, 촉수.
아이, 야, 조용히, 조용히, 조용히. 아, 촉수 한 번에 조지면은 안 터지지 않을까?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하나 있다, 하나 있다.
야, 아, 일단 다 올라와. 천천히, 천천히.
오!
아, 또 촉수 걸리면 안 돼.
노이드다. 상대 미니언 너무 이거?
또 촉수 걸리면 애들 그 형광색 뜨면서 존나 쫓아온 거 알지, 네이마.
내 팀 미니언.
그렇게 된다.
아, 미니언이 안 녹았어.
아, 오케이.
야, 하얀색 타면은 바로 그냥
아,
아,
조지는 거야.
망했다.
해제 노렸어, 달리게.
저거 딱 들어갔을 때, 지금 앞으로 와.
미니언이 안 녹네.
하나,
하나, 둘, 셋.
탈론과 다르게 3렙 보드는
셋. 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
이야. 야!
야, 야, 붕어, 붕어, 붕어. 나 시큐리티 하나 깐다.
아, 총알 없다.
하나 뒤로 빼, 뒤로 빼, 그럼.
아, 큰 새끼. 존나 안 뒤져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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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나이스. 와, 4명 왜 이렇게 이지야.
야, 나 근처.
아, 아닌가?
그
얘 또 소리 들렸네.
조심해, 조심해.
이게 시야가 진짜 후레쉬 켜도 코앞밖에 안 보여.
미니언도 노이드 끄면서 내려갔는데.
아, 진짜 그게 개오바야.
그니까, 이거 존나 무서워.
난 이거 쏘는 거 중점을 둘게.
아, 오른쪽. 가만히 있겠지?
제발, 멀리 가라.
어딜려나, 어딜려나.
나이스, 가까워, 가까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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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명이 하면 빨리 돼. 아니네, 미안.
어디야, 이번에 어디야?
다음, 다음.
다음, 다음, 다음.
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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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멀리.
멀리야, 멀리야, 멀리야.
내 이쪽밖에, 내 오른쪽. 한 번 더.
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.
멀리다, 이것도 멀리다.
제발, 존나 멀리.
이거,
나 방금 좀비 하나 나왔는데, 머리.
살려줘, 살려줘, 여기 살려줘.
됐어, 다 됐어, 다 됐어.
됐다.
준비, 싸울 준비.
나 후레쉬 비치고 있을게. 잘 쏴봐.
야, 지뢰 있으니까 개편해, 레알.
야, 큰 놈, 큰 놈.
큰놈 따였는데?
지뢰 할 때 지뢰 회수에 안 터지게.
어, 알겠어.
야, 이쪽, 오른쪽, 오른쪽.
나이스.
아이고, 지뢰 아깝다.
야, heal pack 있는 사람 있어, 혹시?
야,
응?
아까 이거 터렛에서 회수해야지.
너 어차피 얘 총알 없는데?
나중에 투팩 발견하면 써야지.
야, 지금?
Few inches later.
어?
오?
뭐야?
그럼 점수 개안
내가 했어.
뭐야,
주지.
전 52, 전 52, 전 52, 전 52.
뭐 어떻게 했는데?
다 똑같아?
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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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내 아이디 쳤는데? 컴퓨터에다?
어?
네 아이디를 줬다고?
컴퓨터에다 HSU173.
에?
에?
우리, 아, 그 중앙 컴퓨터에선 안 했는데?
우리가 그렇게.
아니, 너네들이 그니까 help 쳐가지고 command 입력한 다음에 명령어를 봤어야 되는데 명령어 안 보고 그냥 막 쳤어.
아니, 뭐, help에 command 안 뜨던데?
아.
여기 컴퓨터로 와봐.
잘 가고. 어.
여기 컴퓨터로 와보면, 얘 보면 여기다 help 치면 명령어 뜨고 여기다 더 알고 싶으면 command 치면 더 리스트 뜨거든, 이렇게?
와, 씨.
아,
레전드네, 진짜.
누가 신청한
신청한 거야, 그거.
어, 이거다!
거고.
너 신청 안 했냐? 경로?
어디, 봐봐.
HS Project to collect the DNA.
그거 신청해서 가야 돼.
DNA 샘플을 찾으래.
찾았어.
어? 어디 있는데?
내 쪽, 내 쪽, 내 쪽, come.
봐봐, 같이 보자.
경로 참고로 지금
어, 내 쪽 come. 너네 다 와야 돼.
어, 뭐야?
신청일걸?
엔딩이야?
뭐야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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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어, 나 잡았어.
가자!
오, 뭐야?
뭐야, 이거?
난 왜 안 잡냐?
Hey, that's pretty good.
또 찾아야 돼? 핑 찍어준다, 가자.
어, 뭔가 움직이는 소리가.
야, 야, 달려, 달려!
달려, 달려!
야!
뭔가 움직이는.
야, 그거 바뀌었어!
야, 왜 애들 왜 나와?
다 죽인 거 아니야?
아, 야, 저기로 가야 될 것 같아.
따라와, 따라와, 따라와.
I'm fast as fuck, boy! 야, 무서워.
좀 왔던.
커녕,
야, 무시하고 달려, 그냥.
스캔해, 스캔해, 스캔해.
나, 내가 하고, 이게
아, 이걸 막아야 돼, 막아야 돼, 막아야 된다.
나 터렛 깔고 올게.
이거,
아!
너 몇 일에 가냐, 근데.
야, 여기서 지면 잠 못 잔다.
서영보. 몇 월 달에 가는데 너?
9월 7일? 9월 7일.
9월 7일?
9월 7일. 오? 네. 1사단이어서 다행이네.
어, 뭐야.
28사단, 막 2, 2, 3, 이런 거다가.
와,
오, 깼어.
이제.
아, 나 씨발 뒤질 때 깼어.
근데 1사람들 몰라.